오늘 경기가 이제 좀 많이 매 세트마다 타이트하게 갔는데 넘어갈 수도 있었던 상황들을 저희가 그거를 잘 견디고 이겨내서 저희가 승리를 가져왔다는 건 정말 잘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제 그 전에 그로즈다노프 선수가 있었을 때도 마찬가지였고 아웃사이드 히터가 이제 리시브를 외국인 선수가 참여하게 되면은 당연히 목적타가 많이 가기 때문에 오늘 좀 많이 커버하려고 생각했고요. 근데 중간중간 좀 흔들렸던 부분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알리 선수가 자기가 제 몫을 점점 더 하고 있고 점점 더 이제 자기 몫 이상을 할 선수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점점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대한항공과 경기할 때 막심 선수를 봤을 때 이제 빠른 공격과 또 중요할 때 서브나 공격 같은 블로킹이나 이런 부분이 확실히 좋다고 생각했고요. 오늘 경기 중에도 물론 이제 시차 적응이나 그런 것 때문에 좀 많이 피곤하고 좀 힘들었을 테지만 지금 이렇게 같이 경기 뛰면서 또 호흡을 마치고 또 많이 힘들지만 좋은 모습 보여줘서 되게 고맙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일단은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했고 그 블로킹을 너무 잡는 순간 너무 정타이밍에 너무 시원하게 잡아서 좀 그런 세리머니도 나왔던 것 같아요. <laughs> 결국에는 저는 지금 이번 시즌의 배구는 이기려면 결국엔 서브고 리시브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결국엔 서브를 흔들고 서브로 강하게 때려서 리시브를 흔들어야지 이길 수 있다 생각했고, 범실을 하더라도 과감하게 때리고 상대방을 흔들지 않는 생각으로 자신 있게 때렸는데 그게 좀 유효하게 들어갔다고 생각합니다. 확실히 재욱이 형은 세팅 이제 A 패스, B 패스가 됐을 때 빠르게 나가는 공이 정말 좋다고 생각하고요. 그리고 호건이 형은 이제 공이 좀 한두 발 떨어지거나 아니면 하이볼 상황에서 연결하는 공을 이쁘게 잘 올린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각자 둘만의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항상 좀 둘에 많이 맞춰가면서 하고 있어서 저는 둘 다 너무 잘 해줘서 잘 올려주고 있어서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제 저희 팀의 앞으로의 강점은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서브가 더 과감해지고 좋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요. 이제 뭐 막심 선수도 워낙 서브가 좋은 선수고 알리나 저나 둘 다 셋이서 강하게 때리려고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서 그런 부분이 강점이 될 거라 생각하고 있고, 앞으로 다가올 경기들 매 경기 그 상대팀의 특성에 따라 준비 잘 하면서 꼭 승리할 수 있게 준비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삼성화재 팬분들이 원정 경기지만 오셔서 많이 크게 응원해 주셔서 좀 그게 더 큰 힘을 받아서 저희가 마지막에 승리할 수 있었다 생각하고, 앞으로 이제 새해가 밝았는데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